원화 스테이블 코인은 한국 원화와 일 대일로 연동되어 가치가 안정된 블록체인 기반 디지털 화폐를 의미합니다. 이는 유에스디티, 테더, 젠나, 유에스디씨처럼 달러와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과 유사하지만 기반 통화가 원화라는 점이 다릅니다. 원화 스테이블 코인은 가격 변동성이 큰 비트코인 등 일반 가상화폐와 달리 일상 결제나 송금 등 실생활에서 신뢰할 수 있는 디지털 결제 수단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도입 배경 및 필요성. 통화 주권 확보. 현재 글로벌 블록체인 생태계에서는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와 같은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결제, 송금, 자산 저장의 기본 단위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신흥국뿐 아니라 한국에서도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원화를 밀어내고 사실상 기축통화처럼 기능할 위험이 있습니다. 원화 스테이블 코인 도입은 한국의 통화 주권을 지키고 글로벌 자산 네트워크에서 소외되지 않기 위한 대응책입니다. 결제 및 금융산업 혁신. 원화 스테이블 코인 도입은 기존 결제 시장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블록체인 기반 스테이블 코인의 거래 규모는 이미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 비자, 마스터카드 등을 넘어섰으며 간편 결제사, 전자결제업체, 블록체인 솔루션 기업 등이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금융자산 토큰화와 자산운용 혁신. 스테이블 코인은 단기자금 운용 수단, money market fund, 국채, 부동산 수익증권 등의 거래 단위로 활용될 수 있어 실시간 결제와 자동 상환의 기술적 기반을 제공합니다. 이는 기존 증권사, 자산운용사 등 금융사에도 큰 변화와 기회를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 요약. 원화 스테이블 코인은 한국의 통화 주권 확보, 글로벌 디지털 자산 네트워크 경쟁력 강화, 결제 및 금융산업 혁신을 견인할 핵심 수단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정부와 금융당국은 관련 입법과 규제 완화를 추진 중이며 시장에서는 전자결제 블록체인 관련주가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다만 통화정책 유효성, 금융안전, 국가부채 등 관리와 규제가 중요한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